저기 북한산이야?
어, 북한산 아래 스타벅스. 사기막 전용 주차장입니다. 친환경차가 아니면 여기 북한산 국립공원 주차장에서 아, 셔틀을 타고 이동을 해야 됩니다. 사기막 주차장까지. 셔틀버스 운행 시간표입니다. 여기는 짐을 실었고요. 이제 친환경 전기 셔틀을 타고 이동을 할 겁니다. 풍경 좀 볼까? 오, 저 멀리 멋진 풍경도 있고 풍경 멋지다. 아, 여기 화장실 없는 거고, 여기 놀이터도 있습니다. 효자동 사기막골과 가마터 유적지. 여기가 유적지였나봐요.
있고 오늘 선생님 특별히 우리 친구들을 만나려고 거기서 여기까지 선생님 열심히 차를 타고 왔어요. 와펜입니다. 특별히 제가 어깨에다 좀 걸어서
와, 좋겠다.
네, 지금 여기 앞에 봉우리가 쫙 펼쳐져 있는데요. 저 능선을 우리가 상당 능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일 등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전하게 완주하는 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선명하게 있습니다. 우리 친구가 똑똑한 친구가 나이대를 맞춰줬어요.
배터리 육십팔 퍼센트 찼대. 아, 여기 배터리가 충전 중이구나. 하우스 C 영지. 저희가 예약한 비 사십일 번입니다. 하우스형이고요. 비 사십일 번. 놀고 있어. 안에는 싱크대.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늘을 이렇게 볼 수 있네요. 별을 볼 수 있게 깨끗하게 시설도 전자레인지, 개수대, 냉장고, 옷장, 에어컨, 티비 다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온수 나와? 온수도 잘 나옵니다. 너무 잘 만들었다.
엄마 이렇게 붙일까?
음. 아닌가? 큰 게 이쁜가? 한번 해봐.
응.
그릴을, 전기 그릴은 대여를 해줍니다. 여러분은 달고나 만들기 장인을 보고 계십니다. 오, 색깔 나온다.
됐어.
된 것 같은데?
구, 십 됐어. 눌러. 이쪽 누르고 좀 식히다가 식히다가.
오, 잘 됐다. 도심 속에서 즐길 수 있는 캠핑 그리고 힐링, 북한산 사기막 야영장 참 좋은 것 같습니다. C라인은 숙소만 제공되고 화장실이랑 이런 것들은 외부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을 해야 되고요. B라인 같은 경우는 내부에 화장실이랑 샤워실까지 다 비치되어 있습니다. 사기막 야영장 앞쪽으로는 계곡도 흐르고 있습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백운대를 등반하고 있습니다. 넘어지지 말고. 돌로 쌓아서 만든 건가? 보여줘 배지. 멋진데 북한산 국립공원 배지를 받았습니다.